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두꺼비입니다. 오늘은 감태나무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산에 올랐는데요. 감태나무를 찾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토복령이 있어갖고 청미래 넝굴이 있어서 이렇게 청미래 넝굴, 즉 토복령을 채취를 해봤습니다. 이 토복령은 100가지 독을 해독하는 뛰어난 약성이 있다고 하고요. 또 항암 효과에도 매우 좋죠. 자, 캐기는 엄청 힘듭니다. 예. 다니다 보니까 캐기가 좋을 것 같아갖고 일단은 대들었는데요. 아휴, 한동안 실경했습니다. 자, 이거 이제 잘 따듬어서 가방에 넣어가지고 이제 감태나무를 찾으러 다녀봐야 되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감태나무를 찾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산에 요즘 보기 드물게 적하수오가 이렇게 나무를 타고 올라가 있습니다. 다 확대를 해봐. 예, 아주 저 높은 곳까지 타고 올라갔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산에서 야생 적하수를 보기 힘든데 이곳에서 봅니다. 저쪽에도 또 이렇게, 예, 한번 뿌리가 어느 정도 되나, 뿌리가 좀 틈실한가 한번 좀 확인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나무를 타고 올라간 넝굴이 좀 꽤 굵은 것 같아 갖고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laughs> 과일 굵질 않습니다. 그래도 요즘에 야생에서 이런 적하수오를 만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감태나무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예, 오전에는 감태나무 좀 자르고 또 토복령도 좀 채취를 하고, 오후에 이제 이렇게 산에 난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생강근 밭자리인데 여기 변이 아주 괜찮게 생긴 것 같습니다. 아주 생강근들이 많은데요. 아주 엽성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주변을 다 뒤져봐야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마삭 줄기가 안 와가지고 보기가 상당히 나쁘네요. 네, 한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대주가 있어서 한번 그냥 꽃을 까봤는데요. 아주 꽃이 이 꽃잎장 끄트머리에서부터 끝에서부터 하얗게 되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무슨 꽃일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예쁘다. 이걸, 너무 대주라 가지고 가기도 좀 벌써 다른 사람들이 다 봤을 텐데요. 한번 가져가 볼까요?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위 절벽 밑엔 누가 안 다녔을 것 같아 갖고 절벽 밑에 이렇게 와봤는데요. 이렇게 끄트머리에 물었습니다. 이렇게 이 생강은 아닌데요. 끄트머리에 물었고 채라를 하고서 보니까 옆에 이것이 서반인가 햇빛반인가, 또 주변에 다른 것들은 다 녹색인데 요 남만 이렇게 색깔이 아롱이인지, 뒤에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서반인 줄 알았더니 아닌 것 같네요. 아, 경치는 참 좋습니다. 아, 입장들 전부 다 후육에 입장들이 전부 다 좋네요. 고추나무.
아, 경치 참 좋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으네요. 아이고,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아, 아름답습니다. 꼭 난을 안 캐더라도 경치만 봐도 참 좋습니다. 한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바다 경치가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참 대한민국 금수강산 참 좋은 나라입니다. 아유, 아주 뱀이 이렇게 바위에 따뜻하니까 예, 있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가. 어휴, 바위에 따뜻하니까 이렇게 올라앉아 있네요. 아휴, 무서워. 예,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또 좋은 난이 나오는 밭자리니까 사람들이 많이 긁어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주 변이 잘생겼습니다. 초점이 안 맞네요. 엽성도 빳빳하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단엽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 좋습니다. 이쁩니다. 좋습니다. 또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도 또 이렇게 생강근이 있네요. 아, 열심히 찾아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 아주 생강근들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는데 아주 생강근이 많습니다. 아, 이것도 변이 좋게 생겼네요. 이건 좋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무사히 즐거운 산행을 마치고 이제 하산을 합니다. 금두꺼비 TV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